산업과 도메인에 뭐 활용 가능한 초거대 언어 모델을 개발해온 마인즈랩은 에이아이 쪽 이슈들이 마음 에이아이의 흐름에 계속 영향을 줬죠. 작년 말 이후에 이 부분부터 꾸준히 지지 구간을 형성해오면서 상승 추세로 파동을 만들어왔다는 점이 중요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드릴 여러분들의 주식보안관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날씨 이야기를 또 안하고 갈 수가 없죠. 이제 수요일인 오는 십 일은 이제 낮 최고 기온 이십육 도에 이르는 등 뭐 온화한 날씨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뭐 다만 일교차가 최고 이십 도에 달해서 뭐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고요. 그리고 미세먼지 수준도 나쁘다고 하니까 마스크 꼭 준비하시고요. 미세먼지 농도도 나쁘지만 여러분들의 계좌는 당연히 좋아야겠죠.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뭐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카톡이나 문자도 가능하니깐요. 뭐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거나 뭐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뭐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깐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뭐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서 오늘도 좋은 소식이 있죠. 제가 일전에 분석해드렸던 종목 뭐 또 강한 상승이 나왔었죠. 음, 또 강한 상승이 나왔었죠. 방송 보시고 매매하셨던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그럼 종목 잠깐 보시면은 바로 한주라이트 종목입니다. 한주라이트 메탈이죠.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었고 대략적으로 요 부분이겠네요. 오천팔백 원부터 한 오천이백 원 선까지 이 부분에서 모아가 볼 수 있다. 이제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석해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단기적으로 이십오 퍼센트가량 강한 상승이 나왔었고 상한가 이후에 첫 지지 구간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저항 맞고 하락한 거를 알 수 있죠. 이런 강한 하락 중에 기술적 반등은 줄 때 챙기셔야 됩니다. 수익 줄 때 바로바로 챙기라는 말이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같은 종목이라도 수익 나는 사람 따로 있고 손실 보는 사람 따로라는 거 주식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뭐 분명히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종목이라도 뭐 손실 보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상단 배너에서 카톡이나 문자를 항상 받고 있으니까요. 꼭 연락 주셔서 이런 종목에서 수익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종목 언급드리면서 이야기 드렸던 부분이 시장이 곧 조정을 보일 것이다. 뭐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어떤 이슈들이 나올지 계속 확인해야 한다고 강조드렸었죠. 그런 뉴스 잠깐 보시면은 에프오엠씨 결과에 증권가 연내 금리 인하도 가능. 미국 에프오엠씨는 뭐 기준금리를 올렸지만 국내 증권가에서는 앞으로 인하가 단행, 단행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미국 지역 은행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어 뭐 한두 차례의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는 전망에서다. 뭐 주, 주목할 만한 점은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이다. 이번 에프오엠씨 성명서에서는 뭐 향후 금리 동결을 시사하는 변화가 나타났다. 금리 인상 전망에 대해서 추가적인 정책 긴축이 적절할 것으로 예상한다는 문구를 추가적인 긴축 정책이 적절할 것인지를 입수되는 지표와 경제, 경제 변화, 신용 환경 등에 따라 결정하겠다는 표현으로 대체됐다. 뭐 이런 내용은 나쁘지 않은데 뭐 물론 이런 내용에도 시장의 조정이 어디까지 진행될지 미지수이기 때문에 종목들을 골라내도 진입하기가 사실상 어렵죠. 그래서 그만큼 여러분들과의 소통이 중요하다. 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모두가 관심을 두고 있는 만큼 집단지성을 통해서 다 같이 움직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 제시가 중요한 만큼 미국 금리가 올해 내릴지 뭐 안 내릴지 문자로 내린다 일 번, 뭐 아니다, 뭐 올릴 것이다 이 번 문자 보내주셔서 여러분들의 의견 종합해 볼 거고요. 참여가 높은 번호는 제가 또 특별히 선택해서 이번 영상에서 밝히지 못하는 뭐 아주 좋은 종목, 여러분들이 믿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선정해서 각각 답변 드릴 테니까요. 꼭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보도록 하죠. 오늘 말해드릴 종목은 마음 에이아이입니다. 마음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가총액 천칠백사십사억의 코스닥 소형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종합 인공지능 서비스 업체고 뭐 자체 보유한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을 맞춤 조합해서 에이아이 기초 알고리즘 개발부터 에이아이 데이터 구축, 응용 서비스 개발 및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죠. 이 종목은 아무래도 신규 상장주다 보니까 기술력 부각이 되는 뭐 관련 이슈가 중요한데, 이슈 잠깐 보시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챗지피티 개발 오픈에이아이의 새로운 투자 발표 십이조 원 규모, 클라우드 서비스 애저, 뭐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와 격차 줄이는 데 도움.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인공지능 에이아이 챗봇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에이아이에 대한 새로운 투자 계획을 발표했다. 뭐, M, 뭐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에이아이의 파트너십 체결은 이천십구 년과 이십일 년에 이어 세 번째다. 이번 파트너십은 에이아이 발전을 가속화하고 두 회사가 미래 첨단 기술을 상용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는 설명했다. 뭐 이런 뉴스고요. 그 다음에 마인즈랩, 헤어스타즈와 뭐 마음이겠죠. 마음, 마음 에이아이, 마음 에이아이 활용 한국어 교육 플랫폼 에이아이 전환 공급 계약.
내용 간단하게만 보시면은 마인즈랩은 에이아이 플랫폼 마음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에이아이로 전환하는 공급 계약을 헤이스타즈와 체결했다고 오일 밝혔다. 이는 부분적인 모듈 구축 사업 중심이었던 마인즈랩이 클라우드 전체 시스템을 확정적으로 제공한 첫 사례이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문체부 챗지피티 문화 활용 방안 모색, 교육 아이디어 공모 추진. 문체부는 뭐 이십일일 뭐 성균관대 기계공학부 교수가, 교수가 챗지피티 시대 문화 디지털 혁신의 필요성과 방향을 주제로 온라인 강의를 진행한다고 밝혔다. 이번 강의를 통해서 챗지피티 등 디지털 기술의 성장과 사회 변화에 따른 문체부의 역할과 문화행정 방향을 고민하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그리고 뉴스 하나 정도 더 보시면은 뭐 마인즈랩 산업별 챗지피티 마음 오케스트라 삼 점 영 오픈, 챗지피티의 산업 지식을 학습시킨 마음 지피티 소개. 마인즈랩은 십삼 일 챗지피티 알고리즘의 산업과 도메인에 특화된 지식을 학습시킨 마음 지피티와 뭐 마음 지피티와 챗지피티 등 뭐 초거대 언어 모델을 사용해서 인공지능 서비스와 비즈니스를 손쉽게 개발할 수 있는 마음 오케스트라 삼 점 영을 오픈했다고 발표했다. 뭐 작년에 국내 초거대 인공지능 공급업체로 선정된 이후로 뭐 산업과 도메인에 뭐 활용 가능한 초거대 언어 모델을 개발해온 마인즈랩은 챗지피티의 알고리즘이 공개된 후 뭐 그동안 수집해온 산업과 도메인의 뭐 dataset을 발빠르게 챗지피티 알고리즘을 위해 학습시켜왔고, 현재 학습 중인 수십 개의 산업 도메인 중에서 우선 뷰티 뭐 우선 뷰티 도메인을 오픈한다고 밝혔다. 뭐 에이아이 쪽 이슈들이 마음 에이아이의 흐름에 계속 영향을 줬죠. 그리고 특히 작년 말 이후에 바닥을 잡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부터 꾸준히 지지 구간을 형성해오면서 상승 추세로 이렇게 파동을 만들어 왔다는 점이 중요하죠. 뭐 그 중에서 대략적으로 이만 이천 원 정도 선에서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삼만 원 사이에 만들어 오는 아주 강력한 박스 구간이 이제 지지 구간을 형성해 주기 좋다 볼 수 있겠죠. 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건전한 조정이 진행되는 구간이고요. 에이아이와 로봇 테마주들의 흐름이나 이슈들이 다시 나오기 시작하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뭐 이제는 집중적으로 봐야 할 시기가 오고 있다 생각해야겠죠. 즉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노려야 할 타이밍이 오고 있고 미리미리 준비를 또 해야 되는 거겠죠. 거기다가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박스 구간도 명확하게 눈에 들어오는 만큼 뭐 타이밍만 좋다면 최소 한 보자 한 타이밍만 좋다면 한 이십 퍼센트 어, 이상은 수익을 노려볼 기회가 있다는 점이겠죠. 결론적으로 지금은 타이밍을 노려야 한다. 뭐 다만 조정 구간이 지나면 저가 매수 기회는 두 번 다시 없을 수 있, 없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들어가야 할지 매매 전략을 제대로 잡는 게 중요하겠죠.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건 뭐 이만 칠천 원 아래라는 뭐 간단한 요 부분, 자, 그거 보여드릴게요. 요 부분이겠죠? 이만 칠천 원 아래라는 간단한 가격대지만 뭐 사실 정확한 뭐 타이밍, 사실 정확한 타점, 뭐 비중, 타이밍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해 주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인증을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우선적으로 답장 드릴 거고요. 마음 에이아이에 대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뭐 위에 카톡 친구 추가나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톡 친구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간편하게 추가하는 법 알려드릴 거니까 꼭 보내주시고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못 잡거나 비중이 너무 안 좋으면 빛 좋은 개살구가 될 뿐이죠. 언제든지 연락할 공간 마련해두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무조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마음 에이아이 내용 꼭 확인하시면서 연락 주시고요. 여러분들 요즘 시장이 날이 갈수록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뭐 주식 투자는 외로운 싸움이라고 하지만 또 매매를 하다 보면 궁금, 궁금한 부분이 없을 수가 없죠. 사고 싶은 종목이 있는데 매매 전략을 어떻게 잡을지 궁금하시면 제가 세세하게 매수 타이밍이랑 매도 타이밍, 그리고 또 종목과 연관된 여러 전략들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나는 좋은 종목 발굴하는 방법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 이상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받아가시겠다면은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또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뭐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 성투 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의 주식 보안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